전설, 전설 두 개와 영웅 등급. 아, 끝났다 요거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열렙전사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열렙전사 파티원으로 최고 기록 백 스테이지에서 도저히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벤토리에 쌓아둔 요 상자들, 자, 엄청나게 많은 요 상자들을 모두 열어버려서 무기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자, 출발 갑니다. 모두 받기. 아, 포로로로. 잠깐만, 이거 한 번에 다 사라진다고? 자, 흑마법사 다크, 무기강화석 이백이십오 개, 보석 팔백삼십삼 개, 몬스터 킬러 영웅, 대륙의 맛 영웅, 광검 영웅. 와, 영웅 아이템만 총 네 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레어와 uncommon, common까지 한번 모조리 받아보도록 하죠. 전부 다 받아버려서 어떤 게 어떤 녀석인지 잘 모르겠지만, 자, 요것만은 딱 보이죠? 바로 영웅 등급의 몬스터 킬러와 영웅 등급의 대륙의 맛. 와, 이거 공격력부터 급이 다릅니다. 요 녀석은 오백삼십육 퍼센트, 요 녀석은 육백십육 퍼센트, 물리방어력 육백, 와, 뭐야 이거. 체력 오백삼십육 퍼센트. 요거 그냥 끼면은 백 스테이지 가볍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은 어떤 게 좀 더 좋을까? 자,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대륙의 맛 요거 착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우리의 열렙전사 공격력 십삼 에이, 물리방어력 일 점 육사 에이, 마법방어력 사사칠, 체력 삼백팔십삼 에이. 자, 여기서 봐야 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열렙전사 컬렉션 효과 합계. 컬렉션 효과는 무기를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받습니다. 무기를 모아 최대한 많이 강화해야 하는 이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번째 거, 요 녀석을 무기 강화하게 되면은 컬렉션 효과까지 증가한다는 점. 자, 컬렉션 효과가 호위한 골드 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캐릭터 강화 비용이 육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요거는 바로 강화 가버려야죠. 한 번, 아, 두 번. 자, 이거 조금 남으니까 요것도 강화시켜버리도록 하죠. 체력, 와, 이거 컬렉션 효과가 엄청난데? 호위한 골드 획득 시간 감소가 일 초에서 이, 와, 이거 무기 강화 컬렉션 효과가 정말 생명일 것 같습니다. 요것도 캐릭터 강화 비용 감소, 공격력, 오, 잠깐, 이거 그냥 착용 효과 급인데요? 공격력 올라가는 게 바로 증가.
자, 그 다음 요 녀석도 무기 강화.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끝나버렸다. 자, 요렇게 해주면서 우리 짱짱 열렙전사 만들어버렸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다크 업그레이드 시켜보도록 하죠. 아, 우리 다크 무기는 안 나왔네. 아쉽게도 레어 무기 장착. 자, 무기 강화 시켜주면은 공격력 이백십일 퍼센트? 우와, 이 뭐야? 엄청나잖아, 컬렉션 효과. 자, uncommon 요것도 무기 강화해주는데, 와, 강화 비용 감소. 이거 그냥 완전 세졌는데요? 이 백 스테이지 그냥 껌이죠. 요거까지 무기 강화 완료. 자, 여기에다가 우리 호호이안. 과연 우리 호호이안의 무기도 있어? 아니구나. 우리 호호이안은 무기가 없구나. 아, 놀래라. 자, 그렇다면 우리 초코 비비 무기 업그레이드 가보도록 하죠. 자, 초코 비비의 광검도 나왔습니다. 영웅 등급. 요거 무기 강화해주게 되면 공격력, 체력, 체력. 이건 뭐야? 자, 공격력 업그레이드하면 일 점 이삼 에이 됩니다. 바로 끝났다. 우리 초코비비 엄청나게 강력해졌죠? 여기에다가 uncommon 무기 강화 요렇게. 좋아, 끝나버렸습니다. 이거는 최강을 만들어버렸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백 스테이지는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 여기서 우리 호호이안 열심히 강화시켜주고 다크랑 열렙전사 강화, 초코 비비까지. 와, 이거 끝났습니다. 전투의 수 백십칠 스테이지 최고 기록 갱신 중. 여기서 포춘 쿠키 한번 돌려봐야겠죠? 팀 회피율 십 퍼센트. 음, 고래 그냥 받아버리고. 자, 스테이지 속도 두 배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와, 결국 이거 해보니까 상자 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인벤토리에 상자 하나 더 나왔는데 요건 뭐가 나오려나? common의 에너지 대거. 오케이. 자, 여기서 수신함 정식 오픈 기념 보상 받고 <gasps> 보석 사백 개. 자, 저녁 접속 보상 날개 두 개. 날개는 뭐지? 자, 사전 예약 보상. 사전 예약은 한 적은 없지만 뭐야 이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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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예약 보상, 사전 예약 한 적이 없는데? 자, 보석 천 개. 전설 등급의 느낌 있는 푸른 날, 영웅 등급의 붉은 영혼, 영웅 영웅 뽀영웅, 무기강화석 백 개까지. 자, 오후 접속 보상, 무기강화석 백 개. 이거 완전 다 퍼주는데? 보석 이백 개, 왕의 상자 한 개.
전설 무기 한 개? 이거 막 보석, 이거, 이거 버그 아니죠? 이 버그 같은데? 보석 오백 개? 나 이거 게임을 깐지 사 일이 되지도 않았는데 미리 우편이 와 있다고? 이거 말이 되는 건가? 자, 분명 이 게임 어제 깔았죠? 아직 게임 설치한 지 하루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 요렇게 선물을 퍼준다? 공지사항에도 상자가 있어. 보석, 뭐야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보석 오십 개, 보석 오십 개, 보석 백 개, 육 일, 육 일 전 보상을 지금 받는다고? 자, 아, 인벤토리가 고급 상자들로 완전 꽉 찼습니다. 요거 한번 받아버리도록 하죠. 전설, 전설 두 개와 영웅 등급. 아, 끝났다 요거는. 자, 바로 구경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뭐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 우리 열렙, 열렙, 열렙이 느낌 있는 푸른 날 전설 요거 무기 강화 들어갑니다. 아, 손 떨린다. 삼 점 삼이 공격속도 사 점 팔 퍼센트 바로 업그레이드. 자, 옆에 거랑 비교해 보도록 하죠. 일단 삼 점 삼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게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바로 착용. 그나저나 끝났는데? 자, 몬스터킬로 요거 무기 강화 바로 갑니다. 와, 끝났다. 전부 다 무기 강화 시켜버리면서, 자, 우리 다크의 무기는 과연 나왔을지? 아니, 아니, 안 나왔네. 자, 일단 축복받은 영혼, 영웅 등급 아이템이 나왔으니까 요거 바로 장착. 그리고 레어 등급 강화 요렇게. 호의한 골드 획득 시간 감소가 팔 초입니다. 추가적으로 uncommon 무기 강화. 와, 이거 완전 사기인데? 초코비비 거는 뭐 따로 또 추가돼서 나온 건 없습니다. 무기 강화만 가보도록 하죠. 팀 공격 속도도 올려주고. 좋아, 요건 끝났다. 와, 대박. 자, 요렇게 해버리면서 보석 오천삼백삼십팔 개. 아니, 이거 무슨 게임이죠 대체? 자, 그렇다면은 우리 업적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팀 매니저 호이안 골드 백일 스테이지 도달 시 보석 이백 개 요렇게.
자, 그 다음 미션 팀 레벨은 어떻게 올리나요? 맞아, 이거 궁금했어. 팀 레벨 어떻게 올리는 거야? 백오십일 스테이지 도달 시 보석 이백 개 획득. 자, 백일 스테이지에서 도달한 지금 귀환하면, 아, 팀 이, 팀 레벨 이가 되는구나. 어, 그렇다면 지금 귀환하면 팀 레벨 이가 되겠네요. 좋아. 근데 벌써 팀 삼 레벨까지 가버릴 것 같은데 요거. 자, 우리 호이안 레벨업 짱짱짱짱 가버리고. 와, 요렇게 강화했더니 삼십칠 초입니다. 자, 삼십칠 초인데 삼십칠 초마다 버는 돈이 사 점 일삼 씨. 끝났죠. 자, 열렙전사도 요렇게. 와, 이 엄청나게 강해진 요 녀석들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일단은 여기서 깔끔하게 환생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환. 여기서 귀환을 하게 되면은 보상 이십 에이 획득 완료. 자, 그 다음 가고 싶었던 곳, 뭐야, 코발트성 인근하고 옛 단단성터 두 개 다 오픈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코발트성 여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유리한 캐릭터들 요렇게 뽑아놓은 것 같은데 지금은 열렙이랑 다크랑 초코비비밖에 없기 때문에 출발. 와, 좋아. 코발트성 인근. 자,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우리 열렙이 레벨업 바로 출발. 레벨 칠 해주면서 공격력이 십오 에이. 오늘 살짝 버그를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